자, 자, 케이쓰리.
더 뉴 케이쓰리 이거 너무 보여주고 싶었나 보다.
자, 시동을 미리 켜놓는데, 자, 제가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구백삼십만 원이라. 네.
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아이디 램프가 들어갑니다.
어.
예, 보시면 조금 이게 세련된 느낌이 있죠. 아무래도 이제 노란색 불보다는. 예?
네.
뭐가 안 맞나? 왜요? 어, 어, 그래가지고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연식은 뭐 이십, 아, 이천십육 년, 십육 년식인데 주행거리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
아니, 아니요. 음. 음.
지금 딱 구만 팔천 킬로미터 딱 적당하게 타신 주행거리고, 자, 이 차도 이제 무사고 차량이고요.
구만 팔천. 네. 아, 맞아요.
더 뉴 케이쓰리의 이제 일 점 육 트렌디 스타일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자, 가격대가 제일 지금 보시면 가성비죠.
음.
구백삼십만 원.
네.
요즘 경차도 다 이 가격합니다. 문제는. 그렇기 때문에 경차랑 비교했을 때는 뭐 정말 가성비 중에 가성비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자, 우리 피디님 모셔가지고 조금 한번 돌아볼게요.
어. 예.
뭐, 뭐지?
맞습니다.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추가 옵션이 좀 붙었습니다.
어. 자, 음.
가격이 사실 어, 구백십만 원으로 나와 있는데 요거 지금 그쵸?
네. 아, 구백십만 원이구나. 아, 죄송합니다. 네.
구백삼십에서 저희가 뭐 방송 직전에 살짝 내렸을 수도 있고요.
네. 맞아요.
구백십만 원이라 보면 되시고, 여기에 추가 옵션이 전자식 하이패스 룸미러와 칠 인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붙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오늘 아침에 가격이 조정됐던 거고, 자, 추가 옵션 말씀 잘 해주셨고요.
알짜배기. 어.
뒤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좀 특이사항이 있어가지고, 자, 특이사항이, 특이사항이, 자, 쭉 넘어가 보시면, 자, 여기 뭐 있습니다.
네, 쭉쭉 가보시죠.
네.
아,
여기 쟁반이 하나 있거든요. 긴, 긴 쟁반이 하나 있는데, 저는 사실 여기서도 라면 먹고 합니다.
아, 이게 여기 있어요. 네. <laughs> 그럴 수 있죠.
네, 아, 예. 죄송합니다.
어.
저는 여기서 라면도 먹고 초밥도 여기 한 스무 개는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나열하면 한 이삼십 개는 올라갈 건데, 네, 요게 이제 전차주분이 정말 애정이, 애정이 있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좀 뭔가 멋있게 좀 디자인을 해놨고, 이분이 여기만 튜닝을 하신 게 아니고요.
야, 이게 있네. 네. 음.
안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근데 실내는 막 그렇게 거추장하게 한 게 아니고, 자, 보시면요.
네.
자, 핸들이, 요 핸들 가죽 있죠?
이야.
이게 순정 가죽이 아닙니다. 참고로. 이게 타공으로 직접 가죽을 작업하신 거예요.
어.
그래서 가죽을 고객님께서 그래서 거의 새 가죽 느낌이 나거든요.
어. 네.
가죽을 작업하신 지 얼마 안 되셨는지 이 가죽도 지금 새 걸로 타공 이제 이게 타공 이거 해, 이미지로 해가지고 새로 맞추신 거고, 기어봉 요것도 하나 새로 하신 거고요.
음. 네.
다른 차량에 있는 기어봉을 따로 끼워 놓으셨고, 마찬가지로 요런 지금 보십시오. 사이드 이쪽에도 지금 무슨 커버를 붙여놨어요. 약간 블랙에 이제 레드 그런 느낌으로 잘 느낌을 잘 살리셔가지고 어쨌든 그렇게 이제 지금 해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네요. 어. 오.
그래서 전차주분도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 차가 처음이었을 겁니다.
그러니까요.
예, 지금 이 차는 중고차가 맞지만 전차주분도 아마 처음 이 차를 사셔가지고 좀 꾸민다고 꾸미셔서 아마 이렇게 좀 디테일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음. 좋습니다. 이게 그만큼 관리가 잘 됐다는 뜻이고, 더 뉴 케이쓰리 아, 주행거리 구만 팔천 정도에 구백삼십만 원, 진짜 가성비로다가 가져가 보실 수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그렇죠.